원래 저 불꽃은 파란색으로 먹꾸자고 제가 이 맵에서 <웃음> <웃음> 딱 갑자기 생각이 났어 원래 뭘 할까 생각을 했는데 맵에 있는 나무를 다 박살 내서 상대가 나무를 못 키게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돈이 막 4천 막 이래도 만화, 아, 나무가 영이어서휴먼이 뽑을 수 있는 게품맨밖에 없게끔. 초반에 3을 찍은 다음에, 그, 트렌트 2스킬을 한 다음에, 트렌트를 이제 확, 확, 그냥 나무를 다 없애는 거야. 모든 나무를 그냥 다 없애버려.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상대가 라이플이면, 예, 네, 뭐, 그냥, 인탱글이나 찍고, 인탱, 인탱 할게요. 어? 뭐니 이거 이걸 어, 찍었어? 여기 면 어떡하려고 2분의 1 확률을 3개를 정확하게 보냈네 음또 오랜만에 에 제가 또 이거 어떻게 막나 보여드릴게요 안 어려워요 아시죠 근데 이게 타워가 여기에 상향이 돼가지고 예, 네, 적당히 뽑아요. 이거 위습을 많이 뽑을 이유가 없습니다. 위습 적당히 뽑으세요. 근데 이게 와 아주 딱 풀려가지고 타이밍은 되게 정확하게 잘했어요. 먹힐 뭐 수도 있겠는데? <laughs> 워가 여기 있으면은 이게 아초가 빨리 오는데 워가 너무 멀어서. 대모 뽑을 걸. 이 파괴가 안 되면 진짜 뭐 개사기 음. 좀 부서져라. 예. 네. 아, 상대가 어 거의 완벽한 타워러시를 하긴 했거든요 진짜. 진짜 깔끔하게 시전 잘했어요. 근데 또 제가 또 타워러시 또기똥차게잘막지 않습니까? 3분 지났네. 자, 나가시면 됩니다, 고객님. 뭐, 완벽하게 막았습니다, 진짜. 자, 상대가 시전 진짜 잘했는데. 이렇게, 위습을 최소화, 이것도 많이 뽑았어. 하나 덜 뽑아도 돼. 어차피 나무가 남거든요. 잘 가세요. 아이디부터가 T가 들어가네요. 타워의 T입니다, 이런 거는.